What's up, 전 세계 계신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푸마를 리뷰를 해볼 텐데 두 개 다 푸마에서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인데요. 제가 그런 제품들이 많지 않겠습니까? 그 중에서 이 제품들은 꼭 소개시켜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 앞에서 한번 꺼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이거 발매일도 가격도 어디서 발매하는지 전혀 모릅니다. 그냥 제품만 보시고 가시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팔로모와 콜라보레이션 제품입니다. 팔로모라고 하는 브랜드는 스페인의 브랜드인데 약간 남자와 여자의 경계를 허무는 그런 느낌의 브랜드다. 그래서 굉장히 천을 멋있게 잘 쓰는 브랜드라는 저는 인상이 있습니다. Puma and Palomo come together in their first ever collaboration to tell a story of a sports icon in the ideal world. 이상적인 세계의 어떤 스포츠의 아이콘을 표현하기 위해서 팔로모와 푸마가 뭉쳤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의류도 같이 보내주셨는데 여기 팔로모 모자가 일단 있고요. 일단 모자를 받으면 뒤에부터 늘리고 괜찮나요? 팔로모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 제품이 바로 푸마와 팔로모의 콜라보레이션 제품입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로모라고 하는 브랜드를 좀 검색해서 보시면 굉장히 천과 어떤 그런 패턴들을 잘 사용하는 브랜드라는 걸 쉽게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이 신발에서도 푸마의 디자인 위에다가 깔끔한 색깔로 되어 있지만 자세히 보면 팔로모의 로고 플레이가 쭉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팔로모라고 패턴이, 이거 왜 한글의 그거인데 무슨 와당 기와체 이런 거 있죠. 이상한 글씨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그게 아니다. 이 제품은 푸마의 위켄드라고 하는 제품인데 호불호 없이 평상시에 잘 신을 수 있는 cupsole 제품이고요. midsole에 이렇게 쿠키처럼 뽀로로록 들어가 있는 것 확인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outsole도 일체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푸마 스웨이드라고 쓰여져 있고요. 앞에 혓바닥에 팔로모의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것까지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인솔에도 보시면 푸마와 팔로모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런데 이 푸마와 팔로모의 콜라보도 굉장히 재미있지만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분더샵에서 만든 셀렉샵 케이스터디와 푸마의 콜라보레이션인데 이 제품은 스웨이드 제품이에요. 푸마의 스웨이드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천구백칠십 년대에 힙합 문화를 대변하는 신발로 커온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youth culture를 기반으로 젊고 에너제틱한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편집샵 케이스터디입니다. 케이스터디와 푸마의 협업 스니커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제가 왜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냐고 하면은 그동안 지금까지 맨날 한국 콜라보레이션 하면 태극기만 주구장창 갖다 쓰는 그런 행태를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있게 좋은 방향으로 비껴가고 있다는 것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제품이 케이스스터디와 푸마의 콜라보레이션 제품입니다.
자, 와디님 이게 뭐 한국적인 미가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요 라고 했는데, 자 보세요. 서울이라는 테마입니다. 도대체 이게 뭐가 서울입니까? 왜 서울이죠? 모릅니다. 이건 서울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뭐 사치코다. 그럼 사치코식 바느질이 어떻고, 뭐 일본의 뭐 정원 문화가 어떻고, 우리는 이걸 다 알아가잖아요. 운동화 좋아하는 사람들은 공부를 해가잖아요. 이 제품은 마찬가지로 서울에 숨어있는 것들을 좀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서울의 중심의 경도와 위도가 박혀져 있습니다. 아이, 와디님, 경도랑 위도 박힌 것 같고 이거 서울 콜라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께 이 혓바닥과 끈의 색깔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게 바로 서울에 있는 여러 가지 전통 건축물에 들어있는 단청. 단청이 뭔진 다 아시죠? 그 단청의 색감을 이렇게 살려두었다. 그래서 제가 이 신발을 보고 제 인스타그램에도 올렸지만, 와, 이거 스웨이드에다가 이 단청 컬러 올린 거 너무 멋있고 고급스럽다. 이런 콜라보가 진짜 많아져야, 예를 들어서 이게 해외에 딱 나가서 사람들이 와 이거 예쁘다 라고 했을 때, 야 이거 단청이야. This is 단청. What is 단청, man? 단청 is Korean tradition. 이게 나오는 거죠. <laughs> 그러면서 아, 한국의 단청이라는 이 무늬가 있고 그거를 여기 신발에다가 이렇게 넣었구나. 사진 찾아보다가 아, 한국의 단청 굉장히 멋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한국 콜라보레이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태극기 그만하고요. 자, midsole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빈티지 컬러를 넣어줬기 때문에 이 제품은 자 칠십 년대 그대로 느낌에다가 단청의 멋까지 넣을 수 있는, 최근에 나온 콜라보레이션 중에서는 가장 잘된, 가장 멋있게 표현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후면에 보시면 케이스터디의 로고와 푸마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hairless 스웨이드가 다 쓰여져 있어서 올라와 있죠. 스웨이드가. 요거까지도 보실 수가 있겠고, 끈까지도 둥그런 끈인데 여기도 단청 색깔로 표현이 되어 있다. 근데 요 단청 색깔 끈이 좀 나는 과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신다면 일반 하얀색 끈도 들어가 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인솔에는 역시 케이스터디의 로고가 반복적 패턴으로 들어가 있고요. outsole은 보통의 다른 스웨이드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위켄드 제품 팔로모 콜라보와 케이스터디와 만든 단청 콜라보레이션 제품 두 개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눈에 어떤 제품이 더 예쁠지 모르겠지만 평소 때는 이런 거 신기가 좀 더 편하겠고 좀 더 포인트 줄 땐 이게 더 편하겠지만, 그 키스가 처음엔 그렇게 시작했잖아요. 운동화를 신발로 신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운동화 자체로의 예쁨만을 생각해서 여러 가지 콜라보 모델들을 발표했는데 제가 운동화 자체로만 봤을 때는 결코 팔로모 스페인에 뒤지지 않는 케이스스터디의 콜라보레이션 제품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서울 콜라보레이션 제품 중에서는 탑급으로 꼽힐 수 있는 그런 콜라보다. 굉장히 의미 있고 예쁜 신발이다라는 정말 칭찬을 백 점 만점 드리고 싶은 제품이다. 광고 아닙니다. 이거 제품 이미 다 판매 완료됐어요. 라는 말씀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면서 착샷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한 짝씩 신어볼게요. 스웨이드, 위켄드. 뭐 둘 다 정 사이즈로 굉장히 편안하게 신으실 수가 있고요. 이 단청 같은 경우에는 혓바닥 끝까지 다 내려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거는 제가 지금 반바지를 신어서 그런데 면바지로 긴 바지 여기까지 덮으면은 굉장히 예쁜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뭐 요거야 뭐 어디에나 잘 어울릴 수 있는 무난한 디자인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착샷까지 한번 보고 오셨습니다. 오늘 너무나 기분 좋게 푸마에서 팔로모와 콜라보 제품도 한번 보여드렸고 굉장히 예쁜 케이스스터디 콜라보레이션 서울 에디션까지 둘러보셨고요. 앞으로도 어떤 여러 다른 브랜드들, 뭐 나이키나 아디다스건 뭐 뉴발란스건 이런 브랜드들에서 한국의 문화를 이렇게 알릴 수 있는, 꼭 문화라고 해서 전통 문화일 필요만은 없습니다만 그런 문화를 알릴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더 많아져서 해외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전달드려 봅니다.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